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어제 비트가 양봉 하나 찔러주길래 꽤 유의미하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페이크를 주고 내려왔습니다. 어제 상승이 지속됐다면은 저는 하락이 끝날 수도 있다고 판단했는데 아침에 확인해보니까 그냥 바로 다시 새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비트의 하락의 이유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고 그리고 새롭게 다가오는 위기에 대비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위기를 이용해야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악재 중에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을 공부해보면은 전쟁 이슈는 호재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은 안전자산에 돈이 몰리게 되어 있으며 금과 국채에 돈이 몰리게 됩니다. 그런데 왜 비트코인이 하락했을까요? 공부를 해본 사람이라면 지정학적 위기에 큰 힘을 낼 수 있는 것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은행이 송금망을 막아도 비트코인 하나면은 국경을 쉽게 넘나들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금은 그러한 특징은 없지만 국가가 보유했다는 이유로 안전자산으로 평가되어 수요가 몰리게 됩니다. 시장에 영향이 갈 정도는 아니지만 일단 참고사항으로 기부 사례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비트코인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이며 자원봉사자들이 비트코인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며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기부금이 유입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암호화폐를 합법화하여서 금지와는 정반대의 자세를 취하고 있기에 디지털 자산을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받았던 기부금을 사용하기 위한 현금화 정도를 살짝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이 세계적으로 퍼진 화폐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가 비트코인을 인정해주지 않을 겁니다. 그로 인해 자금의 유동성을 위해 비트코인을 현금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내용은 참고만 하시면 되고 주된 하락 이유는 이렇다고 생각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점인데, 사람들이 지정학적 위기에 강하다고 생각되면은 비트코인은 오를 것이고 지정학적 위기에 흔들릴 것이라고 생각되면은 매도할 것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에 결국 금에 돈이 몰렸고 비트코인이 하락했다는 것은 아직 시장은 비트코인을 모르고 들어온 투자자가 많기에 비트코인을 현금화하고 금을 투자하려는 그런 투자자가 많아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역사가 짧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직 안전하다고 판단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초인플레이션 문제입니다. 연준이 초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차이인데 시장의 불확실성 때문인지 비트코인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초인플레이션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향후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현재 미국은 많은 달러를 찍어냈기에 빈부격차 갈등은 심해질 수밖에 없고 연준은 대차대조표상에서 자산을 축소시키겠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예측하기 힘든데 저는 지금 미국이 휘청휘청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최대 수혜를 입은 국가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제가 좀 혐오하는 국가이지만 최근 자료를 보았을 때 미국 턱 끝까지 쫓아왔다고 평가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진퇴양난이 중국이었다면 코로나 이후에는 진퇴양난이 미국이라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 가정으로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은 미국 경제가 휘청휘청하고 중국은 금리를 유지하고 기업들의 성장에 힘을 쏟고 중국에게 잡힐 가능성이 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가정으로 미국이 금리를 유지하면 초인플레이션에 가겠다고 선언하는 거랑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미국이 초인플레이션을 인정하고 국가의 안정을 위해 돈을 푸는 것을 계속해 나가지 않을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늘어난 부채에 대한 상환율에 대해서는 달러를 찍어내서 화폐의 가치를 줄이고 부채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초인플레이션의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결과는 미국에서처럼 통화 주권을 가진 상태에서 돈을 푸는 게 아니라 한 국가에서 독자적으로 시작되었을 때의 모습이었고, 미국이 주도한다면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 생각을 요약하자면 세계적으로 금융위기, 재정위기, 외환위기 같은 경우에는 결국 레버리지로 인해 위기가 생겼으며 정부가 부채를 덜기 위해 지속적인 화폐 가치 절하가 일어난다면 전 세계적 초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것입니다. 미국이 스타트를 끊게 되면은 다른 나라는 환율전쟁, 무역전쟁을 위해서 미국을 따라가며 자국 통화를 풀 수밖에 없고 초인플레이션을 국가가 일으키는 겁니다. 초인플레이션이 온다면은 돈이 몰릴 자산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금과 비트코인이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자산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만 부자들은 공부를 끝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부자들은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뒤늦게 들어오다가 물리는 것이 일반적이며 부자들은 이미 공부를 끝내고 큰 돈을 투자하는 곳이 비트코인입니다. 개미보다 고래와 같은 자세에 취하는 게 고래 등에 업혀갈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이며 돈을 위해 이 시장에 들어왔다면 다양한 변동성을 거치지만 수익률은 확실한, 그리고 여러 부자들의 돈이 들어와 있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초인플레이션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좋지 않다만 제가 미국 정부라면 어떻게 생각했을까를 가정했을 때 코로나 사태에 십육 조가 풀린 상태에서 육조 달러를 더 풀었다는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돈을 푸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없구나. 패권을 지속적으로 가져가길 원하는구나. 그렇다면은 중국이 미국을 잡는 것도 원치 않겠고 중국이 망하면은 미국이 망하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중국을 망하게 할 수는 없다. 그리고 금리도 역시 올릴 수 없다. 결국은 돈을 계속 찍어내는 것이 해답이 될 것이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금리 인상 시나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실제로 금리를 차근히 인상시키고 경제가 박살나는 모습을 보고 결국 돈을 풀어낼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 역사적으로 연준은 계속 돈을 풀어왔으면서 어쨌든 결론이 돈을 푼다는 스탠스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해도 비트코인을 살 것이고 금리 동결을 해도 저는 비트코인을 모을 예정입니다. 역사적으로 위기를 이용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위기가 다가올 현실이라고 보고 있으며 여러 자산에 대한 단점을 다 찾아보면서 어떤 자산이 과연 이 위기에 헤징 수단이 될까? 저는 비트코인만한 자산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변동성이란 리스크만 잘 관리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돈은 잘 불릴 수 있을 겁니다. 경제를 함부로 예측하면 안 되는 것이기에, 그리고 제가 부족한 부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다른 의견이나 지적을 해주신다면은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진 자산이 스물두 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양봉남이었습니다.